네, 오늘 말씀은 사명을 좇으면 결과는 따라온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권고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면요. 14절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 못살게 구는 자, 박해하는 자, 그들을 축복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자, 15절에 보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16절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겸손하라 라고 하는 말이겠죠. 17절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악 대신 선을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8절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다 화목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19절에 보니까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원수 갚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20절 보니까 내가 원수가 주리거든, 배가 고프거든 먹여 주어라. 목마르거든 물을 주어라. 마시게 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쭉 이렇게 보고 묵상을 하면서 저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런 걸 어떻게 해? 어떻게 나를 박해하는 자를 어떻게 내가 축복을 할 수 있지? 어떻게 악을 행하는, 나한테 악을 행하는 자에게 악으로 갚지 않고 어떻게 오히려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지? 원수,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구는 사람, 나를 그렇게 괴롭히는 사람, 이런 원수를 어떻게 갚지 않고 참을 수가 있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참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선으로 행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박해하는 자에게 오히려 축복할 수 있겠어요?
예, 뭐 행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당하면 예, 그게 될까요? 예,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원수한테 오히려 잘해주면 더 원수짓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한테 선을 베풀면 오히려 그 선을 이용해 먹고 더 악용하고 그래서 나를 자기의 종 부리듯이 그렇게 우려먹는 그런 일을 하지 않을까요? 예, 이런 생각을 해보면 정말 원수를 따끔하게 정말 혼내주기 위해서 나도 똑같이 복수를 해야 되고, 예, 악을 행하는 사람한테 똑같이 악으로 되갚아주고, 나를 박해하는 자들 너도 한번 당해봐 라고 하면서 저주를 퍼붓고, 예, 너 어디 잘 되나 봐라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주고 싶은 게 예, 우리 마음 아닌가요? 참 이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렇게 요즘 세상에 착하게 산, 너 착하다라고 하는 말이요, 예, 좋은 말이 아니라는 거죠. 예, 너 바보 같다라고 하는 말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 착하면 이 세상 지금 잘 못 살아요. 예, 자기 밥 자기가 차려 먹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말까지, 예, 지 밥도 못 차려 먹는다라고 하는 말, 예, 그런 말 듣게 되어져요. 이 말은 예, 착해서 너 좋다라는 말이 아니라 너 바보 같다, 너 병신 같다, 이런 욕과도 같은, 예, 그런 말로 요즘 통합니다. 자, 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을까요? 사도 바울이라고, 예, 이런 지금 우리의 그 심정, 예, 그런 걸 몰랐을까요? 똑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사도 바울은 박해를 당했고, 예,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당했고, 그리고 원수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걸 참아낸다는 게 정말 결코 쉽지 않고, 그들을 오히려 저주하지 않고 축복한다는 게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본인도 힘든 그 일을, 예, 그 믿음이 큰 사도 바울이 본인도 견디기 힘들고 본인도 어려운 일을 믿음이 연약한 그 사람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예, 그런 것들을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그것이 참 합당하지 않다. 예, 합당하지 않다. 예, 그런 생각, 예, 듭니다. 예, 이런 명령을 내려도, 이런 권고를 해도 과연 실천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 본인도 힘든데 어떻게 믿음이 연약한 우리가 그것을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제 머릿속에서, 제 마음속에서 계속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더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똑한 사도 바울이 분명히 본인이 힘들었다면 다른 사람들은 더 힘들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권고를 하고 있을까? 그냥 지도자니까, 리더니까 그렇게 살으라고 한 걸까? 그럼 무책임한 거잖아요. 행할 수도 없는, 행하기도 힘든 그런 말들을 해놓고 지키라 라고 하는 거는 참 무책임한 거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좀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정말 실천하기 힘든 말을 권고하고 행하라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행하기가 힘든 그 이유, 지금 사도 바울이 권고한 이 말들을 행하기가 힘든 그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자꾸만 그 결과, 이렇게 행함으로 인해서 악한 사람이 선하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박해하는 사람이 박해하지 아니하는 자가 되어질 것에 대해서, 그리고 원수가 바뀌어서 원수짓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자꾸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원수가 바뀌어요? 악한 사람이 악한 일을 안 해요? 박해하는 사람이 박해를 멈춰요? 내가 잘하면, 내가 선한 일을 하면? 그러지 않다는 거죠. 우리 이런 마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면 저 사람들이 바뀌겠지. 내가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면 저 사람들도 감동받고 헌신의 자리로, 봉사의 자리로 나오겠지. 같이 열심히 하겠지. 여러분, 그렇게 되든가요? 안 돼요. 어떤 결과를 바라면서 내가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를 하면 여러분, 그 사람은요, 어떻게 되냐면 지쳐요. 왜 지치냐면 그 사람 안 바뀌어요.
나만 헌신하고 나만 봉사하고 있지, 그 봉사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끝까지 안 해요. 네, 끝까지 안 해요. 오히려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야, 너 그거밖에 못하냐? 이렇게 평가질만 해요. 아, 속 터져 죽죠. 진짜 마음 상하죠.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나 라고 하는 그런 후회도 막 생기죠. 그래서 결국 그 마음이 지치고 마음이 상해서요, 결국 아이, 나도 안 해. 내가 이거 해서 뭐해? 이런 생각 가운데 빠지게 돼서 결국 그 헌신의 자리에서, 봉사의 자리에서 멈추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종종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꾸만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한다는 거죠. 거기에 자꾸만 초점을 맞춰. 내가 이렇게 헌신하면, 내가 이렇게 봉사하면 바뀌겠지, 변하겠지. 내가 이렇게 착한 일을 하면, 내가 이렇게 선한 일을 하면 저 악한 사람이 바뀌겠지. 저 박해하던 사람이 박해하지 않겠지. 예, 저 원수가 변화받을 수 있겠지. 자꾸 여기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초점을 맞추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우리가 어제 나눴던 그 말씀이에요. 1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고하고 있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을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하고 또 원수된 사람에게 목마르거든 마시게 해주고 배가 고프거든 먹을 것을 채워주는 그 이유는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바뀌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누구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이기 때문에. 거룩한 산제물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겁니까? 내 기쁨을 위해, 내 만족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거룩한 산제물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사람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이니까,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해서 이 세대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아, 내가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가 이 헌신을 하면 저 사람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가 이 봉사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우리의 초점이 바로 거기에 맞춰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깨달아졌어요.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힘든 일, 어려운 일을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을까? 자기도 힘든 일을 왜 믿음이 연약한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할까? 그것은 바로 결과를 만들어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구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 아니냐. 그래서 저 사람이 바뀌든 바뀌지 않든 그건 상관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산제물로서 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저 사람 내가 바꿀 필요 없는 거죠. 저 사람 내가 변하든 말든 그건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저 사람이 내 모습을 보고 바뀌든 말든 그거는 저 사람의 책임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결국 나의 축복이고 나의 은혜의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거고, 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기뻐하신다는 거죠. 예, 그게 바로 우리의 초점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자가 바로 주님 앞에 끝까지 헌신할 수 있고 끝까지 봉사하며 끝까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행하고 나갈 수 있고, 박해하는 자를 오히려 축복할 수 있고, 그리고 원수들에게 채워줄 수 있는, 나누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또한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그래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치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 왜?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가 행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행하는 자는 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겠죠. 은혜로 공급해 주시겠죠. 그래서 지칠 때마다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그 은혜 안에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초점을 저 사람에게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오로지 초점은 바로 하나님께 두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아무리 해봤자 저 사람은 바뀌지도 않아요. 내가 아무리 해봤자 변화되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은 초점이 어디에 있어요? 자꾸만 자기가 자신이 결과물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람은요, 내가 조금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의 초점, 우리가 행해야 돼요. 원수를 섬기는, 악을 선으로, 박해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는 것. 그 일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 우리 거기에 초점을 맞추기를 소원합니다. 자, 우리 결과에 매이지 않는 자. 결과에 매이지 않는 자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예를 들어봐서요. 우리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분들이 결과에 매여버리면 그 결과는 바로 돈 아닙니까? 돈 벌기 위해서 장사하는 거잖아요. 근데 결과에 매여버리면 이 장사를 오래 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돈 벌기 위해서 음식 장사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나중에 그 결과가 좋지 않은 것들을 많이 봅니다. 왜 그럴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돈을 아끼려고 그래요. 돈에 매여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떻게 해요? 싸게. 재료를 좀 더 싸게 구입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우리 인터넷에서 싸게 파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싸네 해서 사면 꼭 후회를 할 때가 많아요. 왜요? 이 물건을 그 인터넷 사진 보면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이게 배달돼서 딱 와서 열어보면은 너무 허접해요. 옷도 그래요. 이게 싸서 샀는데 입어보면 너무 허접해요. 그리고 며칠 못 가요. 오래 입지를 못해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돈에 매이다 보니까 음식에 재료를 싸게, 어떻게든 싸게 하려고 그러고 소홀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먹는 사람들은요 딱 알아요. 아, 이거 재료가 안 좋네. 이거 딱 하면 결국은 그 사람은 한 번 왔다가 다시는 그 식당에 안 간다는 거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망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이 돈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오히려 돈에 매이지 않고 손님들에게 이 음식 장사의 사명, 음식 장사 하시는 분의 사명이 뭐예요? 손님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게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의 사명이라고요. 그 사명에 초점을 맞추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와서 맛있게 드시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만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 손님들이 맛있게 먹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는 그것이 사명인 줄 알고 그렇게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은요, 결국 어떻게 돼요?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맛있게 만들려고 항상 노력하고 연구를 해요. 자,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손님들이 알아요. 이 집 정말 맛있다라고 하는 걸 알아요. 그러면 다시 온다는 거죠. 또 다시 온다는 거죠. 또 가고 싶다라는 거죠. 어제 닭갈비를 저녁 식사로 먹었어요. 저는 그 집에 또 가고 싶고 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되게 싸요. 다른 데서는 10,000원이 넘고 12,000원 막 이렇게 되어지는 게 요새 닭갈비집의 가격인데요. 이 집은 7,900원, 8,000원도 안 돼요. 그러면서도 맛도요. 제가 춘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맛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상냥하고 잘 대해주고 반찬도 알아서 제가 달라고 하기 전에 갖다 주고 이렇게 계속 살펴줘요. 그래서 갖다 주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 다음에 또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저는 그 집 정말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손님들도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그 집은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음식 장사를 해도요, 돈에 매여버리면 안 돼요. 결과에 매여버리면 안 돼요. 결과를 만들려고 그러면 안 돼요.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명이 있어요. 손님들에게 맛있는 것을 대접한다라고 하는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쫓아가는 그 음식점은 부흥할 수 있어요. 잘 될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이 잘 되려면, 또 이 교회가 잘 되려면 우리는요, 사람에 매이면 안 돼요. 결과에 매이면 안 돼요. 무엇에 매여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명에 매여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기 위하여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때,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질 때에 결과는 따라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진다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저 교회는 사랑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 더 잘 알게 되어질 거예요. 왜? 이 땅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요, 사랑을 고파해요. 사랑을 고파해요. 어디선가 사랑을 받고 싶어해요. 그 사랑이 있는 곳에 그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사람을 붙들려고 해요. 사람을 붙들려고 하고 또 사람을 바꾸려고, 우리가 자꾸만 사람을 바꾸려고 만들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오히려 도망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지쳐버리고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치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입에서 나오는 게 뭐예요? 불평밖에 없는 거죠. 자기가 지쳐있으니 불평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짜증내는 사람들하고 같이 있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니 교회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명을 쫓아가면 결과는 따라온다. 예, 여러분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왜 선한 일을 해야 되느냐? 내가 왜 이 헌신하고 내가 왜 이걸 봉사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저 사람을 바꾸려고, 이 교회를 바꾸려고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는 내가 거룩한 산 제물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 헌신하시고 또 가정 안에서 우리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헌신해 나갈 수 있는, 내가 하나님의 기쁨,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 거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거야. 그래서 손님이 찾아왔을 때 그들을 위하고 섬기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거야. 이웃을 만날 때라도, 가족에게 가족을 섬겨나갈 때라도, 또 성도를 섬겨나갈 때에도, 교회를 섬겨나갈 때에도 역시 그 초점에 우리가 맞춰서 섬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결과는 따라옵니다. 결과는 따라와요. 그래서 20절 중간 이후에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숯불을 쌓아놓으리라. 이 말은 뭐냐면 그들을 부끄럽게 해서 결국 바꾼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 결국 우리가 사람을 바꾼다는 것은요, 어느 일순간에 바꿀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내가 이 삶을 사니까 저 사람에게 정말 은근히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10년이든 20년이든 꾸준하게 내가 섬겨나갈 때에 그때 그들은 감동받고 돌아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뭐 한두 번 해가지고 저 사람이 바뀌지 않아요. 우리가 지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결국 꾸준히 할 때에 선한 영향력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초점을 맞춥시다. 저 사람에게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시다. 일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시다. 우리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 직장 사업장 안에서 그렇게 우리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